파일럿 TV.
에어팟 프로, 짝퉁 에어팟 프로, 이제 중국에서 만든 차이팟 프로라고 하는데요. 이 제품 1:1 사이즈입니다. 짝퉁이지만 예전에는 디자인만 비슷했다면 요새 1:1 제품은 거의 디자인, 크기 모든 걸 똑같게 만들었습니다. 옛날 에어팟 2세대, 1세대 같은 경우에는 해킹을 당해서 완전히 똑같은 음질까지 제공을 한다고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에어팟 프로는 어떻게 1:1 제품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해킹을 실제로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음질 디자인만 100% 똑같고 음질은 차이가 좀 있는지. 같은 차이팟 프로 제품이라고 해도 브랜드 모델명이 다 달라요. 얘는 근데 i3라는 모델을 쓰고 있더라고요. i3 차이팟 프로. 에어팟 1세대하고 2세대는 좀 쓰고 있는데 에어팟 프로는 제가 좀 써보지 못했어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커널형 별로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아직도 오픈형 2세대를 새로 구입을 해서 쓰고 있고, 커널형 제품에는 제가 비앤오부터 몇몇 제품을 체험을 통해서 한번 만나본 적은 있습니다. 그 음질 기준으로 한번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박스는 이렇게 지금 생겼고요. 민문입니다. 안에 아무 무늬가 없어요. 가운데는 로고 그림 두 개가 들어가 있고 후면에는 이런 식으로 글씨가 좀 새겨져 있습니다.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 박스 보시면은 굉장히 허접합니다. 품 설명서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에어팟 프로 짝퉁 차이팟 프로 여기 이렇게 파란색 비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이렇게 열면은 안쪽에도 이렇게, 요거 보고 참 웃었는데, 요 안에 보시면 ear tip, 추가 ear tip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요 밑에 <laughs> 자꾸만 웃음이 나오는데, 이 밑에 이렇게 보시면 라이트닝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똑같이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 많이 한 것 같아요. 비닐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테이핑으로 발라져 있습니다. 꼼꼼하게도 발라놨다. 짝퉁치고 스크래치 같은 거 안 나게 하려고 조심스럽게 했는데, 제가 에어팟 프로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비싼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외관 딱 느꼈을 때 재질 굉장히 싸구려틱하고 플라스틱 같아요. 1세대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에어팟 1세대랑 이렇게 나란히 놓고 비교하면 재질 차이가 좀 납니다. 확실히 에어팟 그래도 1세대가 재질이 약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만 짝퉁답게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광택은 살짝 나지만 광이 다 죽어갖고 딱 봐도 정품이라는 느낌이 안 듭니다. 그냥 1:1 사이즈만 비슷하다 뿐이지. 그리고 유격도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 여기 뒤에도 유격 있고 이렇게, 그리고 뒤에 힌지 부분도 정품 같은 경우는 이게 2세대도 에어팟 프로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유광이에요. 유광인데 얘는 무광 힌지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는 라이트닝 단자 있고, 전면은 LED indicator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 블루투스 연결 신호 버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커버를 열면은 커버는 뭐 이렇게 제 기준으로 에어팟과 거의 비슷하게 흔들흔들 거리고요. 이렇게 쏙 빼면 얘는 자석으로 살짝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자석이 좀 약해요.
그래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조금 약합니다. 이걸 살짝 빼니까 이렇게 깜빡깜빡 불도 들어오고, 얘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한 이어폰은 한 4시간 정도 쓸 수 있다 그래요. 디자인도 이렇게 지금 살짝 제가 보고 있는데, 마감이 정말 얼핏 멀리서 보면 구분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아이고 굉장히 촌스럽다. 진짜 짝퉁은 이미지가 팍팍 나네요. 그냥 에어팟 프로 1:1 사이즈라 그러지만 사이즈가 1대1이고, 여기도 테이핑, 여기도 테이핑, 이게 테이핑 같은 게 좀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검정색 로고나 이렇게 금속이 인쇄가 된 게 아니라 꼭 테이핑으로 지금 발라놓은 것 같은데, 테이핑이 맞는 것 같은데요. 네, 테이핑 같네요. 뜯어보니 이게 긁혀지네요. 모양만 이렇게 테이핑 <laughs> 모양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마이크 구멍 이쪽에는 없고, 하단에 마이크 단자인가요? ear tip 한번 이렇게 분리해 볼까요? Ear tip 분리하면 여기도 그냥 플라스틱으로만 굉장히 허접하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질은 기대하시지 않는 게 맞을 것 같고, 노이즈 캔슬링 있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있니 없니 할 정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가가 그렇습니다. 일단은 1:1 제품이지만 굉장히 짝퉁 티 많이 나고 허접합니다. 특히 케이스도 그렇지만 이 이어셋 굉장히 허접해요. 귀에는 한번 착용을 해볼까요? 착용감은 나쁘지 않아요. 그냥 귀에 쏙 들어오는데 안정감 있고 괜찮은데, 이게 멀리서 보면 정품인지 가품인지 구분을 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가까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본다면은 차이가 조금 날 것 같다. 조금이 아니라 많이 차이가 납니다. 아이폰에다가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블루투스 켜놓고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것도 참 에어팟 프로라고 똑같이 떠요. 되게 신기하다. 연결 눌러서 바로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디어 제어기, 에어팟 어디를 아무 쪽이나 한번 누르면 작동이 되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지원을 한다. 요런 지금 팝업까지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참 많이 따라 했네. 이렇게 제어 센터를 통해서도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하고 있고요. 그냥 버튼 누르고 뚜껑 닫은 상태에서 바로 이게 팝업이 뜨면서 아이폰에는 연결이 됩니다. 메뉴에 AP 프로라고 이렇게 연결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노이즈 캔슬링 버튼을 누르니까 노이즈 캔슬링을 사용하려면 양쪽 에어팟을 귀에 착용을 하십시오. 흉내는 참 많이 잘 냈습니다. 지금 현재 귀에서 이어폰을 빼니까 바로 자동으로 멈춰요. 에어팟 자체가 착용을 하는 센서에 의해서 귀에서 빼면은 음악이 멈추고 하는 것과 동일하게 기능도 또 똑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으로만 테스트를 해볼까요? 근데 음질이 좀 많이 좀 끊기는 듯한 느낌이 좀 드네요.
뭔가 구색은 좀 맞춰놨는데 확실히 저가형 싸구려 제품인 건 맞아요. 이게 지금 블루투스 인식률이 굉장히 안 좋네요. 계속 지금도 사용하다가 툭툭 끊어져 버리고, 지금 제 채널을 이렇게 한번 들어보는데도 밸런스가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좀 신호가 끊어집니다. 그 사이에서 지금 블루투스도 끊어졌어요. 근데 또 연결돼요. 또 연결됐다고 연결됐다고 지금 뜨면서 팝업창 뜨고 계속 지금 이러는데, 싸구려 제품이라 보니까 연결성에 좀 문제도 있고, 노이즈 캔슬링, 이 기능 음질 자체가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정도로 만족도가 상당히 좀 떨어집니다. 이전 에어팟 처음 나왔을 때 칩을 해킹을 해서 음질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고 얘기 많았었는데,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이런 애플 UI를 그대로 넣어서 만든 것까지는 참 얘네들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어폰 고유의 음질까지는 역시나 따라 만들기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는 도중에 갑자기 또 이렇게 팝업이 뜨면서 배터리하고 잔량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신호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5.0을 사용하고 있는데도 신호가 지 마음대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계속 끊기고, 짝퉁은 짝퉁이다. 그냥 호기심에 구입을 했는데 이건 결국은 쓸만한 제품은 아니다. 사지 마세요. 이게 에어팟 2세대, 1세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비싸게 만들었다고 하지만 에어팟 프로는 그냥 디자인만 에어팟 프로고 성능적인 면 하나도 고려하지 마시고 금액이 일단 10배가 차이가 납니다. 에어팟 프로가 괜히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1:1 제품 한번 만나봤는데 그냥 호기심에 구입을 했습니다. 실제 사용할 마음도 없었고, 어쨌든 에어팟 2세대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냥 어떤가 얼마나 비싸게 만들어놔 구입을 해본 건데, 구입하지 마세요. 돈 아깝습니다.